우리가 그 일본 군함에다가 일장기를 달고 일본 군함이라는 걸 표시하고 왔는데 왜 태극기 저 일장기에다가 포격을 가해가지고 일장기를 태웠느냐. 그래가지고 막 우리나라 너무 항의를 많이 하고 이 저기에서 벌금을 내라 해가지고 벌금도 엄청나게 냈거든요. 벌금도 엄청나게 냈어요. 그래가지고 이 국기의 소중함, 중요성 이것을 이제 그 당시에 깨달아가지고 아, 국기가 얼마나 소중한 것이구나. 또 우리나라도 국기가 있어야 되겠구나 하는 거를 이제 깨닫게 돼가지고 그 1882년도에 미국과 처음으로 이렇게 이제 그 이 통상 수호 조약을 인천에서 이제 체결을 했어요. 그 당시에 태극기가 이제 필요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국기를 뭐 미국의 성조기만 대항할 수가 없잖아요. 우리나라의 국기도 있어야 돼. 그래서 태극기를 그때 그 당시에 처음으로 1882년도 5월 22일 날 우리나라 최초로 인천에서 태극기를 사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인천은 우리나라 역사상으로 가장 중요한 태극기의 소중함을 깨달았던, 국기의 소중함을 깨달았던 때이고, 또한 처음으로 인천에서 우리나라 최초로 태극기를 사용한 고장이다 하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. 태극기에 대해서 또 얘기하려면 한이 없거든요. 뭐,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다음 기회가 있으면 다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예.